광양경제청 혁신성장 생태계 활성화 방안 논의. 광양경제청은 전남지역사업평가단과 함께 7월 12일 여수에서 2023년 제2차 GFEZ 혁신성장협의회를 개최했다. 협의회는 산학연관 기관별 협업으로 기업의 활력 제고와 혁신성장 생태계 활성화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운영하고 있다. 이번 제2차 회의는 전문가 특강, 23년 혁신생태계 조성사업 수혜기업 선정 및 사업 추진 현황, 토론 순으로 진행됐다. 광양경제청은 2년 연속으로 산업통상자원부 공모사업인 경제자유구역 혁신생태계 조성사업에 선정되어 올해 사업비 430백만 원 규모로 혁신클러스터 기반 조성과 입주기업 역량 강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현재까지 수혜기업 모집 결과 24개 기업을 선정하였으며 이달 말까지 5개사를 더 선정하여 모집을 완료하고 참여기업에 대해 기술 컨설팅, 마케팅 지원 등 수요에 기반한 맞춤형 지원을 통해 역량을 강화할 예정이다. 광양경제청 관계자는 혁신기관과의 연계협력을 토대로 사업을 추진하여 입주기업의 역량 강화 및 혁신 성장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광양경제청은 협의회 건의사항과 현안 및 애로사항을 파악하여 중앙의 개선 방안을 건의하는 등 문제 해소를 위해 적극 노력할 계획이다.